여행의 혁신적인 동반자, 독일산 PC 캐리어 알루미늄프레임 여행 가방을 소개합니다. 무거운 짐 때문에 피곤했던 경험, 쉽게 망가지는 가방으로 실망했던 기억을 이제는 지워버리세요. 이 가방은 내구성이 탁월한 폴리카보네이트 소재와 견고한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제작되어 어떤 여정에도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립니다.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한 바퀴로 이동이 자유롭고 강력한 내구성 덕분에 외부 충격에도 문제없습니다. 티에스에이 승인 잠금 장치로 보안까지 확실하게 지켜주니 안심하고 탐험을 시작해보세요. 사용 후기 또한 긍정적입니다. 국내외 어디에서든 이 가방과 함께하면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실용성으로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을 즐길 수 있었다고 합니다. 특히 아이와 함께하는 가족여행에서는 견고함 덕분에 아이들을 태워도 문제없는 신뢰를 보여줬다는 후문입니다. 스타일리시함과 기능성을 겸비한 이 제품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여행의 새로운 기준이 됩니다.